아, 안녕하세요. 이슈와 재료의 모든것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어, 주요 기사, 어, 경제의 큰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첫 번째입니다. 지금 뉴욕에서, 예, 훈풍이 불었습니다. 예, 굉장히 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죠. 예, 그리고 주요한 또 이제 대목이 만스닥이, 예, 엄청나게 또 올라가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무려 이 점 이 퍼센트대, 예, 상승, 예, 그리고 에스앤피 지수도 이 퍼센트대, 다우산업도, 예, 일 점 팔 퍼센트대, 예, 그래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어, 속에서 올라갔다라는 부분들, 예, 또 이제 중국 증시도 올라가고, 예, 그리고 이제 백신에 대한 기대감도 있죠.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가장 빠른데, 예, 이에 대한 대목, 하지만 이제 변, 변이가 잘 된다라는 대목들, 요 대목도, 예, 우리가 또 주목을 해봐야 된다. 어, 라는 대목. 그래서 치료제에 대한, 예, 관심도 굉장히 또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아스트라제네카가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요거에 대한 결과는 나올 것이다. 아, 그래서 이에 대한, 어, 지금 영향이, 예, 진 매트릭스에, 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도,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오늘 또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죠. 예, 근데 예, 거품 굉장히 꼈다라는 대목들, 이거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서 지금, 예, 어, 개미들이, 어, 지금 이거 들어갈 수 없는 주식이죠. 예, 그래서 다음 타자는 누군지, 예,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에이프로가 올라온다. 어, 그래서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천육백 원. 예, 그리고 솔트룩스, 예, 또 이제 빅히트에 대한 부분도 이제 언제 튀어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디피씨하고, 아, 넷마블, 예, 그리고 초록뱀, 엘비세미콘, 예, 굉장히 또 뜨거웠죠. 예, 그래서 이에 대한 모멘텀, 어, 이어질 것이다. 예, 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앞으로 올라오는 기업들, 예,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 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정기예금 영 퍼센트대, 어, 초고액 갑부들은 어디에 투자를 하냐? 아, 라는 대목들 아주 재밌는 기사인데요. 예, 이천 명 평균 예탁자산이 삼백억이고 이백조 예탁자산 사분의 일을 차지한다. 아는데 투자하고 베팅하지 않는다. 아, 그래서 애플 삼전 주식을 사고, 어, 차익 실현 안하고, 예, 장투한다라는, 예, 이런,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삼성증권 보고서인데요. 어, 쭉 보시면은, 어, 알파벳, 예, 이제 구글의, 어, 구글, 구글의 모회사죠. 예, 그래서 알파벳, 그러니까 테슬라, 아, 테슬라. <laughs> 예, 지금 이게 한 백사십만 원 돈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요거, 예, 굉장히 또 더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어, 자산가들은, 예, 확실한 쪽으로 간다라는 대목, 예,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가 적은 쪽으로. 예. 그리고 이제 아마존, 예, 아마존도 마찬가지죠. 예, 지금 보시면은 아마존이, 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굉장히 또 갑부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또 이제 이혼 사건이 있었죠. 예, 그래도 엄청나게 지금 올라갔다. 아, 아마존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다 라는 대목들. 예, 예, 마이크로소프트, 예, 누구나 다 아는, 예, 이런 기업들이 간다. 예, 그래서 이렇게 가는 기업들만 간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죠. 예, 그리고 국내 주식으로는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샀다. 그러면서 지금 기대가 되는 게, 예, 지금 또 실적 나오죠. 예, 실적이 또 얼마, 얼마나 나올지. 그래서 삼성전자 아시겠지만 초격차입니다. 예, 이미 기술력이 이만큼 있고, 예, 조금 조금씩, 예, 어, 오픈하는 모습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굉장히 또, 어, 실적이 좋을 것이다 라는, 예, 전망이 있죠. 예. 그러면서 삼성전자에 이어서, 어, 삼바, 어, 그리고 셀트리온, 어, 카카오, 예, 코덱스 이백, 예, 이티에프 순으로 비중을 늘렸다라는 대목들, 다 오르는 주식들만, 예, 샀다라는 겁니다. 예, 그 중에서 단연 지금 저렴한 게 셀트리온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큰데, 예, 지금 셀트리온, 예, 블록딜 이슈가 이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원에쿼티, 예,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 삼천이백삼십육억 원, 예, 블록딜을 했는데, 예, 현금화 계획인데, 여기에 지금 빠지면, 예, 개미들은 들어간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어, 아주 지금, 예, 지금 차트 방향이라든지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들, 예, 잠깐 이렇게 빠지지만은 결국은 장대 양봉 나왔다가, 예, 조정받다가 또 갔다가 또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좀 전에 봤던 대목에서 볼 수 있듯이, 예, 장투자들은, 예, 이렇게 초고액자들은 장투를 하면서, 예, 쭉 키워간다 아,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요때만 해도 십오만 원대였는데 요게 어느 순간 삼십오만 오천 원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요것도 싸다 이거죠. 예, 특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굉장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놓칠 수 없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어, 이 세일 기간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예, 이게 지금 어, 오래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대목들. 예, 왜냐면은 이제 서정진 회장의 퇴임 이슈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예, 주주들이 원하는 거를, 어, 해줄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고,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예, 지금, 예, 굉장히 지금 상승세가 가파른데, 예, 이것도 지금 싸다라는 거죠. 예, 이제 블록딜을 지금 이게 세 번 내지 네 번 맞은, 예, 지금 기업이 이 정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계속적으로, 어, 지금 호재성 기사가 나오고 있고 매출이 잘 나오고, 예, 그래서 지금 요때 오만 원대, 오만 원대부터 지금, 예, 십일만 원까지 갔다가 내려온 모습들, 어, 결국은 요것도, 어, 살아나서 갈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기대가 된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또 이제 자동차 관련해서 예, 니콜라, 아, 한 달째 육백 원어치 쇼핑, 예, 그래서 요것도 지금 많이 산다. 지금 테슬라가 너무 많이 올랐죠. 예, 천슬라인데 지금은 이제 이게 육십 달러 정도 되니까, 예, 그래서 요쪽 니콜라로 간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예, 현대차가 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영화테크, 예, 지금 수소 관련해서 이슈가 터졌는데 지금 이 적자 기업이긴 하지만 예, 앞으로 어, 영화테크, 어, 폐배터리, 예, 그리고 수소 관련해서 굉장히 올라갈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나 예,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예, 지금 니콜라 같은 경우, 예, 어, 테슬라 닮은 꼴로 예, 지금 기대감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요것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트럭도 어, 아주 잘 빠졌죠. 예, 그래서 어, 앞으로 지금 수소 쪽은 예, 문재인 정부가 밀고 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밀지만은 정세균 총리가 관심이 많다. 예, 또 쌍용 출신이시고 어, 기업 관련해서 관심이 많다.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 연간 매출액은 사십팔 달러에 불과하고 투자에 따른 영업 손실은 지속되고 있다. 하지만 예, 내년부터 전기차 판매 시작하고 이십사 년도에 전기차 칠천 대, 수소차 오천 대 판매와 수소 충전소 이십사 기 완공, 그래서 삼십이억 달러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예, 나왔고, 어, 지금 사 년 뒤에 흑자 전환을 예상을 한다. 근데 이 기대감으로 테슬라, 천슬라 같이 올라간다. 그래서 니콜라, 아, 지금 테슬라 너무 비싸니까 니콜라를 사야 된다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도 볼 수 있죠. 예. 어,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한 또 이제 거래 금액, 예, 거래 주체에 대해서 나왔는데, 어, 개미가 많이 들어갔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 외국인들은, 어, 다 먹고 빠졌습니다. 예, 먹고 빠지고 있는 추세고, 공모가보다 네 배가 넘었죠. 예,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해외 주식, 어, 혹했다가 훅 간다라고 해서 순매수 톱텐 중 세 곳은 폭락했다라는 대목들, 예, 강달러의 환차손 리스크도 있다. 그리고 보잉, 카니발, 엑슨모빌, 예, 낙폭 과대주 베팅 위험성 키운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이제 디즈니, 버크셔 회사, 해서웨이, 예, 지금 워런, 어, 또 워런 버핏이죠. 예. 그래서 연초 대비 이십 퍼센트 빠졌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아이티 헬스케어 제외하면 암울하다라는 대목. 그래서 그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가는 것만 올라간다라는 대목입니다. 지금 디즈니 같은 경우는 개장 못하고 있죠. 예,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괜히 또 이제 하락에 베팅한다 했다가 진짜 하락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은 예, 손대면 안 된다. 어, 테슬라, 예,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니콜라를 지금 산다. 예, 니콜라를 사야 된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아마존, 예, 언택트 비대면 시대 아마존, 예, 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 어, 또 엠에스, 어, 알파벳 이제 구글이니까 이것도, 예, 당연히 가는 종목들만 간다. 어, 요런 쪽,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섹터별, 예, 성장률 전망, 아, 관련해서 아이티가, 예, 지금 십 퍼센트대, 헬스케어가 칠 퍼센트대, 커뮤니케이션 사 퍼센트대, 예, 나머지는 지금 뭐 소비재, 산업재, 금융, 부동산, 에너지, 어, 전혀 없죠. 특히 이제 에너지, 셰일 업체들 지금 무너지면은, 예, 굉장하게 지금 그 도산 도미노가 이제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또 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대목도 굉장히 또 이슈가 된다. 아, 조심해야 된다. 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예, 흑사병에 대한 이슈, 어, 네이멍구, 예, 우한, 예, 지금 돼지 독감, 어, 이 삼 종 세트가 지금 중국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해서 우정바이오, 예, 오늘도 뜨거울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고, 어, 지금 이, 예, 상황 속에서, 어, 또 이제 대체육 관련해서, 예, 제가 어제 에스텍팜 안내해드린 것처럼, 예, 앞으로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어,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예, 그래서 이 대체육 관련, 어, 그리고 이제, 예, 미국에서 이제 비욘드 미트에 대한 부분들, 어, 이 상승세 굉장히 또 높아지고 있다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북 관련해서, 어, 이인영 장관, 이제 장관이죠. 예, 장관 후보자인데 남북대화 복원해야 할 수 있는 일 판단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또 비건, 어, 방한 목전에, 예, 지금 에프에프브이디, 예, 이 박 삼 일 동안 어떠한 지금 돌파구가 나올지, 예, 지금 대선전, 예, 이벤트가 터져주지 않으면은 이 그 지지율 반전을 못 할 텐데, 어, 그러면은 지금 트럼프 정부도, 예, 지금 집권 못하면은 이제 정치인은 끝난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화를 끌어갈지, 예, 요대로 그냥, 어, 허무하게 끝날 것인지, 이 대목 굉장히 또 크다. 아, 그래서, 어, 지금 박지원, 어, 또 이제 전 의원이죠. 예, 지금 이분도 많은 또 이제 고민을 할 텐데, 예, 뭔가는 할 것 같긴 같습니다. 예, 지난번 또 성탄 선물이라고 언급을 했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대북주가 가느냐, 방산주가 가느냐, 요 대목인데 중요한 변수는 뭐죠? 예, 북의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아에 대한 대책이 없어서, 예, 지금 우리나라도, 어, 지금 쌀을 보내주고, 유엔도, 어, 또 이제, 어, 미 의회도, 예, 좀 보내줘라, 아, 라는 이제 대목이 나왔죠. 예. 그래서 지금, 어, 비건 부장관이 판문점 접촉을 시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북한 리스크를 줄여서, 어, 결국은, 어, 미, 어, 재선 관련해서 끌어갈 건데, 예, 끌어가려고 할 텐데, 창조조작 해법, 예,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예, 결국은 이제 햇볕 정책의 일환일 것 같은데, 예, 지금 요 대목, 예, 그래서 개성공단을 열어줄지 개별 관광을 할지, 근데 지금 이거는 못하죠. 예, 지금 이거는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크다, 아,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대아티아이, 예, 지금 요 대목이 굉장히 대장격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그때 이제 글로벌 이벤트 때 이천 원대까지 빠졌다가 어, 쭉 올라가서 예, 지금 칠천 원대까지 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는 추세, 이 흐름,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미 대선 관련해서 어, 대아티아이가 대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아난티도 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예, 그래서 대장격의 관심이 어, 많아야 된다라는 대목들, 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그린 뉴딜 관련해서 동국 에스앤씨, 예, 요 대목도 굉장히 또 관심이 간다, 아, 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것도 지금 천삼백 원대에서 이게 쭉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어, 지금 결국은 오천육십 원까지 갔는데, 일단은 요게 지금 예, 그린 뉴딜 특별법, 예, 지금 이 바람이 계속 불면서 예, 지금 이제 어, 정세균 총리도 관심이 많고 어, 김태년 원내대표도 강력하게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죠. 그래서 어, 중장기적으로 동국 에스앤씨가 굉장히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칠월에 이제 그린 뉴딜 특별법, 요게 지금 발의가 되고 예, 통과가 되면은 예, 불을 뿜지 않겠나라는 대목들, 예, 이 재료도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예, 옵티팜, 예, 굉장히 또 뜨겁죠. 지금 요 대목은 어, 생명연구원과 고려대가 예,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 어, 기업의 기술 이전 올해 안에 전임상 시험 끝낼 것이다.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예, 지금, 지금 이제 인체에 대한 부분들, 예, 단백질 백신은 바이러스 면역원으로 어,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성이 튀어나, 뛰어나다. 예, 그래서 지금 메르스 이상까지도 진행됐지만 상용화된 백신이 없는 어, 것은 인체에 대한 안전성 문제 때문이다. 아, 라는 부분들, 상용화된 백신들이 있고 효능 측면에서도 우수하다. 예, 요 대목이죠. 요 대목이 밑줄 짝인데, 어, 그래서 지금 쥐와, 아, 기니피그, 돼지, 예, 지금, 어, 동물 실험에서, 어, 어, 스파이크 단백질에 붙어있는, 어, 달라붙어 무력화시키는 중화항체를 형성한다. 아, 요 대목. 그리고 이제, 어, 휴벳바이오에 이전했다라는 부분들, 예, 요 대목으로 지금 쉬지 않고 올라가는 부분들, 예, 아주 크다. 그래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등록된 메르스 백신 기술 특허를 이용해 빠르게 연구를 진행할 수 있었다. 예, 요게 또 밑줄 짝이죠. 예, 그래서 옵티팜에 대한 움직임이 어마어마하다. 아, 그래서 어제도 거의 뭐 이십 퍼센트대까지 갔다가 내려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것도 예, 지금 오천이백 원짜리가 <laughs> 예, 이런 걸 잡아야죠. 예, 여태 장대 양봉에 한번 쭉 나오고, 예, 이만 사천 원까지 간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경고 달고 움직이는데, 뭐 아시겠지만은, 예, 지금 재료가 있는 것들은 경고 달고도 계속 갑니다. 예, 그래서 옵티팜에 대한 상승세가, 어, 굉장히 거세다라는 대목, 예, 관심이 간다, 어, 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고요.
어, 그러면서 웹젠, 예, 웹젠이 지금 뮤죠. 어, 지금 뮤 온라인인데 지금 요 대목입니다. 예. 지금 이제 한한령 해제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게임주, 엔터주가 굉장히 또 뜨거운데, 그리고 이제 블랙핑크가 어, 전 세계를 휘든, 휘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탄이 지금 못 나오다가, 어, 지금 방탄도 이제 지금 쉬다가 또 나오겠죠. 예, 그리고 어, 또 빅뱅에 대한 활동, 예, 그러면서 블랙핑크 이제 와이지가 굉장히 또 뜨거운데, 또 이제 이 바람을 타고, 예, 뮤, 예, 리니지, 예, 넥슨, 어, 뛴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어, 이제 판호 발급에 대한 이슈가 있고, 전민기적 투, 어, 지금 중국 최대 게임 업체 텐센트, 예, 공개를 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청마 시공이, 예, 뮤 아이피 기반으로 제작한, 예, 엠엠오알피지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삼 분기 정식 출시된 가능성이 높다. 예, 일매출 이십억 원 이상을 기록한, 어, 흥행작 전민기적의 이름을 계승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모바일 게임으로 충분한 마케팅 지원을 받는 만큼 흥행이 예상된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게임 시장에 대한 규모는, 예, 이천십삼 년도 백십칠억, 어, 위안에서, 예, 어, 이제 작년에는, 예, 천육백억, 어, 만 위안으로 칠 년간 무려 열네 배가 성장을 했고, 어, 일월에는, 예, 지금 오십억만 위안으로, 예, 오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 어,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어, 이걸 하려면은 중국 정부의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예, 여기에 지금, 어, 곧 나올 수도 있다. 어, 왜냐, 미국과의 중국과 굉장히 또 이제 이런, 어, 이슈도 있고, 어, 이제 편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중국에서 시진핑 방한 이슈도 있고, 예, 문재인 정부가 굉장히, 예, 지금 중국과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들 관련해서, 어, 그래서 웹젠에 대한 상승세, 예, 요 대목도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하다. 아, 그래서 어, 지난주에 많이 올랐어요. 거의 이제 팔천 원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예, 지금 요것도 만 원대 있다가, 야, 이게 지금 삼만 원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지금 이, 그 이제 중국이 열리고, 어, 또 이제 매출이 쭉 나오면서 이것도, 어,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어, 게임주에 대한 관심, 어, 또 이제 넥슨 관련해서도, 예, 지금 굉장하게 또 이슈가 되고 있죠. 던파가 출시가 되고, 예, 그래서 요 대목들도, 예, 관심이 간다, 아, 라는 부분들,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어, 또 화요일입니다. 어, 화이팅 하시고요. 예, 즐거운 하루, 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